저는 지금 이제 도착했습니다. 음, 아, 지금 이제 도착해서 잠깐 방송 좀 찍으려고 켰습니다. 어, 인천에 인천 지하철 일 호선 타시고 작전역 팔 번 출구에서 일 분 거리입니다. 저기 보이는 데가 작전역인데요. 어, 작전역에서 쭉 이제 올라오시다 보면 횟집이 있어요. 그리고 횟집을 지나서 <clears throat> 약국 지나서 여기 네일 아트 숍 지나가고 부동산, 엔트 부동산 앞에 헬스 카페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층에는 피아노 통기타 학원이 있고요. 저희가 여기 낭만다방, 새론커피숍 있고요. 공중전화 박스 앞에 있습니다. 건너편에는 우리은행과 파리바게뜨가 있고요. 저 위로 올라가면은 경인여대가 이렇게 있고요. 여기는 미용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위에는 씨유 편의점이 있고요. 작전시장이 건너편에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렇게 올라오시다 보면은 저희 커피숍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건물인데요. 어, 옆에는 미용실이 있고, 이제 출근해서 인천에 오시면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